여기를 보시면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냉장고 뒤에, 이야, 이쪽에는 이 구멍이 있는 곳이라 바람이 들어가면서 먼지가 많이 딸려 들어가서 이렇게 먼지가 많이 쌓였고, 이게 과열이 돼서 이게 화재의 원인이 됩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많아요. 우리 집 재산 모두 다 이 냉장고 소홀히 관리한 것 때문에 집 홀딱 타버립니다. 안에까지 먼지가 이렇게 많아서 이걸 어떻게 손으로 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 보세요. 냉장고 뒤쪽에 바퀴가 달려 있으니까 앞에 살짝 들고요. 당기면은 끌려 나와요. 투명 호스 괜찮아요? 이런 호스로 갖다가 크기는 안 맞지만은 한 가지 꼭 명심해야 할 부분, 오랫동안 쓰면 안 됩니다. 청소기가 과열돼서 청소기를 못 쓰게 할 수 있어요. 화면을 당겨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부드럽고 얇으니까 이렇게 잘 들어갈 수 있어요. 이쪽으로 휘어서도 들어갈 수 있고요. 작은 먼지들을 콤프레셔를 이용해 가지고 불어냅니다. 30년 벌은 거, 평생 모은 거 전자제품 때문에 화재가 나서 여러분 재산 다 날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 콤프레셔가 없다면은 드라이기를 사용하셔도 돼요. 여기 구멍을 막아요. 한 바퀴를 감아요. 바람이 안 새나오게 여기다 감아요. 이것이 이렇게 흔들려도 괜찮아요. 콤프레셔 대용으로 이걸 씁니다. 콤프레셔만큼은 바람이 세지 않으니까 너무 큰 기대는 안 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드라이기 갖다가 그냥 하는 것보다는 바람이 훨씬 세게 나옵니다. 한번 보실래요? 이 위에 따신 바람이 되면은 안 되고요. 찬바람이 나온대. 여기 놓고 해야 됩니다. 잘 안 보이겠지만은 지금도 여기 먼지가 있는 것들이 보이죠? 보시면 이게 돌아가요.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이죠? 먼지들이 떨어져 나가는 거. 여기 보시면 먼지가 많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네, 됐습니다. 아까 보다가 먼지가 많이 제거되고 깨끗해진 게 보이죠? 먼지가 많지 않죠? 속이가 문제가 아니라 이 겉에 쪽이 먼지가 제일 많이 앉습니다. 청소기 앞에다가 이렇게 호스를, 투명 호스나 아무거나 괜찮아요. 수도 호스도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먼지를 빨아냅니다. 또 삐뚤게 조여 놓으면은 이게 소음의 또 원인이 돼요. 집안의 화재를 예방하시고 재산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